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십일 세기 부동산 연천촌놈티비입니다. 오늘 소개할 영상은 농막으로 이용 중인 소형주택입니다. 가설건축물 축조 대상인 농막은 원칙적으로 숙박이 불가한데요. 본 건물은 농막으로 쓰고는 있지만 건축허가 받은 정식 건축물로서 거주 가능한 농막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영상과 함께 설명드리겠습니다. 오늘 소개할 물건의 소재지는 경기도 연천군 군남면 황지리 오백팔십 다시 일 번지입니다. 황지교차로 북서측 삼 킬로미터 위치하는 곳으로 주위 환경은 전, 답, 임야 및 주택, 창고 등이 혼재되어 있는 황지리 댕골마을 외곽지역입니다. 중개대상물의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, 지목은 대지와 전으로 농막의 건부지 및 앞마당으로 이용 중이며 토지 면적은 도로지분 포함 삼백 평이고 건물 면적은 팔 점 사 평입니다. 지형은 남동하향 경사지대에 속하는데요. 인접필지 대비 등고 평탄하고 평균폭 가로 사십 미터, 세로 이십오 미터로 삼각형 모양이며 진입도로는 현 상태 도로로 이용 중인 사 미터 도로 통하여 차량 통행 가능합니다. 가설건축물 축조신고 대상인 농막은 원칙적으로 숙박이 불가능하다 할 수 있는데요.
오늘 소개드리는 물건은 농막으로 쓰고는 있지만 건축허가 받은 정식 건축물로서 주말농장 이용 시 농막으로의 이용은 물론 숙박 또한 가능하다 할 것입니다. 농막으로 이용 중인 황지리 소형주택의 매매가는 일억 삼천만 원입니다. 영상 잘 보셨나요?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은 농막으로 이용 중인 소형주택이었는데요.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 전화주시고 연천 이십일 세기 공인중개사를 검색하시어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더 많은 물건을 다양한 방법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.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, 안녕히 계세요.